지난 이 년 동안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대표팀과 함께 동남아시아 레벨의 모든 대회를 우승했으며 아시아권에서도 엄청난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이 년 전이었던 이천십팔 년 일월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대표팀에 부임한 이후 처음으로 메이저 토너먼트에 나섰습니다. 그와 함께 중국 창저우에서 열린 이천십팔 에프크 유이십삼 챔피언십에 참가한 베트남 대표팀은 연속적으로 이변을 일으키며 준우승 신화를 썼습니다. 조별리그에서는 호주를 이겼고 녹아웃 스테이지에서는 이라크와 카타르까지 격파했습니다. 폭설이 내린 결승전에서 만난 우즈베키스탄을 상대로도 용감하게 싸우다가 연장 후반 막판에 결승골을 내주며 일 대 이로 준우승을 하였습니다. 처음에는 과소평가를 받았지만 박항서가 이뤄낸 준우승, 특히 그들이 보여준 끈기는 대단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같은 해 팔월에 열린 아시안게임에서는 또 다른 업적이 탄생했습니다. 조별리그에서는 일본을 잡더니 십육 강과 팔 강에서 바레인, 시리아를 연속으로 격파하며 최초의 사강 신화를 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메달 획득에 관해서는 운이 따르지 않았으며 준결승에서는 한국에게 일 대 삼으로 패했고 동메달 결정전에서는 유에이이에게 승부차기 끝에 패배했습니다. 아무튼 아시아 레벨에서 혁명적인 발전을 이룩한 박항서 감독은 마침내 베트남 축구와 함께 영광을 얻었습니다. 이천십팔 에이에프에프 스즈키컵에서 베트남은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며 십 년 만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조별리그는 무패로 통과했고 필리핀은 일, 이 차전 연속 이 대 일로 격파했습니다. 말레이시아와의 결승전이 최대 고비였지만 상대를 어떻게 제압하는지 알고 있었던 베트남은 홈 일 차전에서 일 대 영 승리를 거두며 합계 스코어 삼 대 이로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스포츠 정보 공유 이용 문의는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그로부터 한 달 뒤 베트남은 또 한 번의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이번에는 이천십구 에프크 아시안컵이었습니다. 당시 박항서 감독은 참가국들 중 최연소 스쿼드로 대회에 임했지만 경기력은 결코 미성숙하지 않았습니다. 이라크, 이란을 상대로 준수한 경기력을 보여준 베트남은 예멘을 이 대 영으로 누르고 녹아웃 스테이지에 진출했습니다. 십육 강에서는 요르단을 승부차기 끝에 제압하며 팔 강에 진출했고 다음 상대인 일본에게는 접전 끝에 영 대 일으로 석패했습니다. 당시의 베트남의 아시안컵 팔 강 진출은 참가국이 확대된 이후 최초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에는 이천이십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 예선 K조에서 삼 전 전승을 거뒀으며 K조 일 위를 확정지음과 동시에 이천이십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챔피언십 본선행 티켓까지 얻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이 차 예선에서는 유에이이, 태국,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와 함께 G조로 배정되어 힘들 것이라는 예측이 많았지만 박항서 감독과 함께한 베트남은 승점 십일 점을 쌓으며 사상 첫 최종 예선 직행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베트남 팬들은 지금까지의 월드컵 예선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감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시아에서 베트남 국가대표팀의 위상을 한껏 올린 박항서 감독에게 베트남 축구협회가 재계약 제의를 했습니다. 순조롭게 진행될 줄 알았던 재계약 협상이 지난 칠월부터 무려 사 개월간 이어졌습니다. 이 과정에서 박항서 감독의 거취와 관련해 확인되지 않은 많은 루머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장기 계약과 고액 연봉을 요구해 협상이 난항을 겪는다. 동남아시아 다른 국가들과 몰래 협상 중이다. 베트남을 몸값 높이기 위한 발판으로 여긴다. 등의 신공격에 가까운 기사들이 많았습니다. 박항서 감독은 매니지먼트사의 발표를 통해 사실무근을 강조했지만 악성 루머는 좀처럼 사라지지 않았고 이에 재계약 협상 중단이라는 초강수를 두었습니다. 베트남 축구협회와 재계약 협상이 장기화가 되었지만 이천이십 년 일월까지 기존 계약을 채운 뒤 이 년 연장에 일 년 추가 연장이라는 옵션하에 결국 박항서 감독은 베트남 축구협회와 길고 길었던 재계약 협상을 마무리 짓습니다. 후에 박항서 감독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베트남 축구협회와 갈등을 빚지도 않았다 라고 전하면서 박항서 감독을 음해하는 소문들이 걷잡을 수 없이 퍼져 재계약 협상 중단이라는 일정 시간의 냉각기간이 반드시 필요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재계약 직후 박항서 감독은 동남아시안 게임 대회에 더욱 집중을 할 수 있었으며 B조그룹에 속했던 베트남은 일 경기 브루나이전 육 대 영 승리, 이 경기 라오스전 육 대 일 승리, 삼 경기 인도네시아전 이 대 일 승리, 사 경기 싱가포르 일 대 영 승리, 오 경기 태국에 이 대 이 무승부를 기록하며 B조 일 위로 토너먼트에 진출했습니다. 베트남은 준결승에서 A조 이 위였던 캄보디아를 만나 손쉽게 사 대 영으로 격파하고 이미 예선에서 한 차례 경기를 치렀던 인도네시아를 결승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결승전 상대로는 이미 한 차례 승리한 바 있는 인도네시아를 만났지만 토너먼트 특성상 방심은 할 수 없었습니다. 베트남과 인도네시아의 결승전 경기 시작 이후 생각보다 강하게 밀어붙이는 인도네시아의 공격에 볼 점유율을 많이 내주게 되었지만 전반 삼십구 분 왼쪽 세트피스 프리킥에 이은 도안반 하우 선수의 헤딩골, 후반 오십구 분 도행중 오른쪽 크로스에 이은 밀어넣기 골, 후반 칠십삼 분 오른쪽 세트피스 프리킥을 골키퍼가 펀칭하였지만 도안반 하우 선수가 다시 밀어넣기 골으로 삼 대 영 베트남이 우승하게 되었습니다.
이날 경기 내 거친 플레이에도 파울을 선언하지 않던 주심에게 박항서 감독이 강하게 어필을 하다 다이렉트 퇴장을 받는 상황이 발생되지만 베트남 역사상 육십 년 만에 동아시안게임 첫 우승이라는 쾌거를 달성합니다. 사실 베트남은 천구백오십구 년 동아시안게임에서 우승을 차지했었지만 통일 이전 남베트남이 우승을 했던 것으로 이번 대회의 우승은 통일이 된 이후 첫 우승으로 그 의미가 깊었습니다. 박항서 매직으로 베트남 현지와 언론의 뜨거운 반응은 식을 줄 모르는 상황이며 우승 인터뷰에서 박항서 감독은 우승이 끝이 아니다. 도쿄올림픽 본선 티켓이 걸려있는 에프큐 이십삼 대회와 에이 대표팀 월드컵 이 차 예선이 남아있다 며 초심을 잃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앞으로의 박항서 감독의 행보와 매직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K I B I B I B I K I B I B I K I B I.